설백님 혹시 메이드 카페 알바 뛰시나요?
아, 이게 예 어떻게 된 일이냐면 어젠가 그젠가 갑자기 모카가 연락이 와가지고 일요일에 메이드 카페를 할 건데 메이드로 참여해줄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laughs> 하고 얘기했단 말이야. 아, 처음엔 안 한다 그랬어. 처음엔 안 한다 그랬는데 근데 두 시간 정도 간단하게 하는 거라 그냥 음식 가져다주고 안내해주고 그 정도라 그래서 같이 하는 멤버가 허춘님이랑 라디오님도 하신다 그래갖고 약하지 않을까? 그, 그 정도 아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니 근데 모카가 사전에 이야기 되지 않은 거 안 시킨다 그랬어.
메이드 카페 전단지를 보고 왔는데 설백이 메인인걸.
메이드 카페 전단지를 보고 왔다고? 야, 나 왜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나와있어? <laughs> 나가, 모카야 이렇게 크게 넣는다고 안 했잖아!
누가 봐도 메인인데? 하얀 머리 지명이요.
하얀 머리 지명이라니 나가!
여기 카페 에이스가 흰머리분이라고요?
나가주세요. 와, 럭키님도 하네? 럭키 어서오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럭키님도 내일 한다면서요.
전 카운터예요, 카운터. 감히 비주얼 멤버.
또 왜 이럴까? <laughs> 아니 나는 근데 진짜 그냥 서빙만 하면 된다 해서 하는 거야.
카운터일 뿐입니다. 그쵸, 뭐 서빙만 하시면 돼요. 이제 가끔 가다 이제 오므라이스 시키시면 뭐에 뭐에 뀨 이런 거 하는 거.
아 미친! <laughs> 안 한다 했다고! <laughs> 아니 모카 형씨 이거 이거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이거 제가 이렇게 가운데 대문짝만하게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 저희의 메인 비주얼이 설백 허니트러스인데 어떻게 앞에 안 세우고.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메인은 아니니까.
아니 본인이 사장인데 메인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장이 메인 메이드면 좀 이상하잖아.
나 뭔가 좀 계약서 잘못 쓴 것 같아.
이제 알았어요?
아니! <laughs>
<laughs> 이미 도장 찍어서 당신 어쩔 수 없어.
그래도 나 메뉴판 없는 거 맞지?
아니 있어.
야! <laughs> 안 넣는다며!
메뉴판은 무슨 말이야?
여러분 설백이의 사쿠란보 기대해주세요.
저봐 메뉴판 있다.
아, 그런 것도 있어?
야!
이게 옳게 된 세상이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laughs> 이거는
도장 찍었으니 못
이게 옳게 된
말이
받아가서
세상이야.
다르잖아요. 어떡하지? 나 이거 보니까 현타 오는데? 이렇게 물 뿌리게 들고 있으면 진짜 메이드 같은데? Oh my god. 아니 이게 무슨 <laughs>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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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예요. 오해.
네?
왜 마, 말을 안 하세요?
어제야, 내가 파일
네.
맞아요.
보내놨잖아.
아, 그쵸. 그, 저, 다들 이, 이, 입고 오셨네요?
예. 옷 갈아입고 오세요, 빨리.
얼른 옷 갈아입고 와.
아니, 저희, 저희가 내일 공연을.
튀어, 튀어, 튀어.
이거 우리 그대로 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설백님 이거 어떻게 해?
그니까 나 이런 거라고 설명 못 듣고 왔어. 그냥 음식 서빙만 하면 된다 그래서 왔는데 갑자기 시키는 게 늘어나더라고.
이, 이, 정, 이 정도였어? 그거 알아?
응?
우리 둘이 포스터에 제일 크게 붙어 있는 거?
그니까. <laughs> 아니 왜 우리 둘이 제일 크게 들어가 있는 거야? <laughs> 아, 개킹받아.
아,
나 무대에는 정말 서고 싶지 않아.
그냥 차라리 괴롭히고 싶은 사람을 손님으로 데려와가지고 너도 흑역사 만들어라.
응. 음.
그냥 이래야 될 것 같아.
<laughs>
어차피 우리 흑역사 만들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맞긴 해. 맞긴 해.
아, 왜냐하면 왜냐하면 우리 저 카페 사장님이 되게 세시거든.
차라리 그게 나아. <laughs> 맞지?
그, 그래서 어차피 못 도망가니까 그냥 물귀신 작전으로 에라 모르겠다.
응, 응. 응. 응.
너도 쪽팔려라. 이, 이걸 하는 게 나을 듯?
응. 너 죽고 나 죽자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어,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게 나을 듯?
아니 나는 노래를 못 부르겠다고 했는데 그랬더니 모카가 그럼 나보고 매도를 해달래.
어, 뭐. 오, 나쁘지 않은데?
뭐가, 뭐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laughs> 뭐가 나쁘지 않아!
설백의 매도 지금 연습!
갑자기 연습을 하라 그러면 어떡해.
지금 연습!
내가 예시를 보여줘.
예시?
응, 응, 응.
예시? 야, 이 찐따 새끼야. 이런가? 그, 아, 아, 뒷걸음질, 아니, 그게 아니라 예시, 어.
엄청나네, 허추.
오케이, 내일 설백 매도 나도 돈 많이 벌어가지고 <laughs> 설백 매도 조내야겠다.
<laughs> 너도 메이드잖아!
아싸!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거지 뭐!
너도 메이드잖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너 죽고 나 죽자지 뭐! 나만 죽어, 너도 죽어!
<laughs> 나도 돈 벌어서 허추 노래 한 다섯 곡 시켜야겠다, 그러면.
일단 한번 작당 모의를 해보자. 어떻게 하면은 좀 덜 창피할 수 있을까?
알았어. 이거
나 지금 길드 뭔가 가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이따 갔다 와.
오케이, 오케이.
응.
일단 봅시다.
응, 이따가 봐.
오케이.
이게 무슨 말이에요, 허니추러스님?
아니, 이 사람 내일 메이드, 메이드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노, 또 띵까띵까 놀고 있어요.
아니 허추님, 아니 갑자기 무슨 메이드예요?
아, 저.
누가 누가 사장이에요? 사장 데리고 와.
아니, 근데 사장님 세요.
그 모카 형님이신데. 좀 강한 편. 어,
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오셨다. 아, 사장님!
오셨다.
사장님 세요. 여기 사장님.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네.
죄송한데 허니추러스님 제 겁니다.
<gasps>
그 대여해 가시려면요, 저희한테 오십만 골드를 주셔야 돼요.
네.
예.
허추 팔렸어.
즐, 즐거운 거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어, 저기 뒤에 우리 길장님 입장하셨네요.
계약금보다 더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저, 저 내일 두 시간 팔렸어요.
메이드가 되었구만.
제가 오십만 원 달라 그랬더니 오십만 원 주셨어요.
그 매력에는 필요 없나요? 아니, 얘는 필요 없나요?
아, 저, 제, <laughs> 죄송한데.
어, 케이님은 혹시 필요 없나요?
어, 어떤 거요? 저 지금 화장실 갔다 와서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뭐,
아,
케이님.
네.
알아, 알아봐드리고 있었어요.
케이님 여기 저희
언제?
저 사장님 죄송한데 저희도 수요가 있어야 팔거든요.
저희 케이님이- 아니 아니 케이님이 모에모에뀨 한마디면은
그 오이시쿠나레 가능하신가요?
못해서. 네?
나래.
오이십구 나래요? 오, 오, 오이십구 나래 모에 모에 뀨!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팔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경...
뭐야, 우리 아들 메이드 되는 거예요? 케이님 메이드 경력직입니다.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야?
담배하게
저기 진짜 진짜 죄송한데 그 히든 공지 때문에 잠깐만 보고
그 아까 아까 잘 모른다고 하셨던 거 거짓말이었나요 그러면?
이게, 어,
올게요.
네, 다녀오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히든 한번 보고 와야 돼. 그래도 한번 보고 오자.
조졌다.
왜 그렇게 죽상이야, 설씨? 안색이 새파래.
안색은 피켓이 파랗지 않을까?
뭐야, 내 얼굴 존나 파랗네. 방금 알았어. 뭘 걱정이야? 고민 상담해줄게.
피켓, 나 매뉴얼 만들어줘.
나 봐봐.
응? 응.
들어버려. 넌 내 눈높이 아래다.
그냥 못 꺾인 사람 같은데. <laughs> 아, 너무 고개가 구십 도로 확 꺾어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는 돼야 서로의 격 차이를 느끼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냄새나 같은 말 자주 해주면 좋아. 시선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아, 냄새나. 오케이?
근데 이걸 손님이 좋아해?
좋아하는 새끼들만 남을 거야. 연마해야 돼. 방송에서라도 하는 게 어떨까?
방송에서라도 해보라고?
이리 와봐. 여기가 메이드 카페인가? 어디 보자. 앉으면 되나?
어, 누구 찾아?
우와.
누구 보러 왔어?
설백님으로 할래요.
나랑 갈까?
씨발, 지갑 열린다. 아니 뭐야, 방금 좀 지렸는데?
<laughs>
야, 그렇게만 해도 되겠다 야.
그래?
여기 오므라이스 하나 주세요.
오므라이스? 침을 뱉어줄까? 밟아줄까?
미스다. 절대 물어보지 마. 그냥 해버려.
밟아줄게.
무슨 소리 안 들려?
무슨 소리?
육수 끓는 소리 들린다 야. 이거 뭐냐 이거? 존나 큰데.
아, 육수 끓는 소리 미쳤네.
야, 너무 큰데 이거? 잘했네.
아, 캐시 잘 알려줘서 덕분에.
내일 한번 해봐.
응, 열심히 해볼게.
그래 그래, 내일 꼭 기자되라고.
응, 돈 많이 벌어올게.
그래, 또 올게.
응. 머리 아프다. <laughs> 아.